변호사법 위반으로 무자격자가 소송 대리를 하면 어떻게 되나요? 무자격자가 소송 대리를 할 경우 변호사법 위반으로 형사처벌 대상이 되며 벌금형이나 징역형이 선고될 수 있습니다. 실제 사건 대응에서는 대리 행위의 범위, 소송 서류 제출 여부, 금전 수수 사실, 피해 발생 여부 등을 꼼꼼히 검토하고 관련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략적으로는 불법 대리 사실을 인정하고 피해자와 합의하거나 피해를 최소화한 조치를 문서로 제출하여 양형 감경 사유로 활용할 수 있으며 재판 과정에서는 법리적 쟁점과 선처 가능성을 변호사와 함께 적극 주장해야 합니다. 또한 향후 재범 방지 및 법률 행위 제한 조치를 계획하고 초기 대응부터 증거관리, 소송 전략, 양형 주장까지 체계적으로 준비하는 것이 사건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치므로 전문적 조력을 받는 것이 필수적입니다.